안녕하세요. 오지고 지리고 레리꼬하게 재미있는 지구별 인문학 여행자 지구인입니다. 식민지 전쟁이 한창이던 당시 영국은 아편전쟁을 통해 중국으로부터 홍콩을 빼앗아옵니다. 아편전쟁이 터진 진짜 이유를 알고 싶으시다면 우측 상단을 클릭해 주셔서 1편을 봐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요. 그럼 홍콩 역사 두 번째 편 가볼까요? 지구 역사상 두려울 게 없었던 중국은 아편전쟁에서 맥없이 영국에게 패배하며 홍콩을 빼앗깁니다. 그리고 이때 나타난 것이 바로 작은 거인 등소평입니다. 1970년을 기점으로 냉전이 완화되고 데탕트 시대가 도래합니다. 화해 모드가 조성되는 거죠. 그러면서 공산권인 중국과 수많은 서구 열강들이 수교를 맺기 시작하는데요. 프랑스, 영국, 일본, 미국, 한국 같은 영미권 동맹국가들과 수교를 맺게 됩니다. 수교한다는 건 중국을 주권국가로 인정한다는 거잖아요. 영국도 덩달아 중국의 주권과 영토를 인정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철의 여인 마가렛 대처와 등소평, 중국말로 덩샤오핑이 붙습니다. 영국이 애초에 홍콩이랑 구룡반도는 아예 할양, 즉 넘겨받은 거라고 말씀드렸죠. 신계 지역만 조차 지역으로 99년 장기 임대인 겁니다. 대처는 당연히 애초에 홍콩이랑 구룡반도는 빼고 자기네 땅이니까 신계 지역 임대를 연장할지 말지를 얘기하고 싶었죠. 대처는 대차게 몰아붙일 계획을 세웁니다. 근데 문제는 상대가 등소평이었거든요. 등소평은 임대 지역인 신계 지역을 빌미로 대화 창구를 터서 아예 줘버렸던 홍콩까지 싹 다 받아와 버립니다. 홍콩이 양도된 것 자체가 사실 불평등 조약이었던 거잖아요. 영국이 마약 장사한 것도 모자라서 군대 동원해서 총으로 위협해서 강제로 뺏은 거거든요. 사실 제국주의가 할 수 있는 시래기국 같은 짓은 종류별로 다 한 거죠. 등소평은 애초에 불공정 계약이다, 총칼로 뺏은 거다 이렇게 징징대질 않고 그냥 이래버립니다. 그럼 우리도 인민해방군이 그냥 홍콩 들어갈까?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때 니네도 그렇게 했는데 우리도 중공군 한 1000만 명쯤 홍콩 가서 들어누울까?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거기다 중국이 이때 이미 핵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영국도 자국 경제가 개판나고 있어서 압박이 꽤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핵전쟁, 즉 3차 세계대전을 감당할 자신은 없었죠. 거기다 홍콩은 섬이잖아요. 내륙에서 전기랑 식수가 들어오거든요. 그게 다 신계 지역에 있습니다. 신계 지역이 홍콩이랑 구룡반도 합친 것보다 훨씬 넓거든요. 아, 그래? 신계 지역만 반환해 줄 거야? 그럼 우리 신계에서 홍콩으로 들어가는 전기랑 식수는 끊어야 되겠다. 딴 나라잖아. 거기서 잘 살아볼래? 이래버리는 거죠. 한마디로 이거죠.
쫄리면 뒤지시던지.
결국 대처는 이에 굴복하고 1984년 영국과 중국 이 둘은 홍콩 반환 협정을 맺게 되는데요. 대처의 마지막 전략은 중국령으로 하되 영국이 자치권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 자본주의 체제 자체가 붕괴하면 홍콩 사회도 같이 붕괴된다. 이런 전략으로 맞섭니다. 덩샤오핑이 이를 대응하기 위해 들고 나오는 것이 바로 일국양제, One Country Two Systems입니다.
중국은 오늘날까지 이 일국양제에 사활을 걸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다음 시간에 쯔위가 나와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시면 500원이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구별 인문학 여행자 지구인이었습니다.